저희들은 교회가 폐쇄되고 난 다음에 헌법 소원을 제출함과 동시에 행정소송을 하고 거기에 따른 집행 가처분 신청을 해서 변론을 어제 했고, 이제 금명간에 인용을 하든지 기각을 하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날 것입니다. 인용을 받으면 우리는 즉시적으로 예배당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그러나 인용이 다음 주로 늦어지거나 이번 주에 만약에 인용을 받지 못하고 기각된다면 저희들은 교회의 넓은 잔디밭에서 야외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노약자는 추운 겨울이 절대로 밖에 나와서는 안 되겠고, 조금이라도 몸에 이상이 있는 사람이나 컨디션이 좋지 않은 사람은 집에서 유튜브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어느 누구보다도 칠 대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킬 것이고, 우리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은 야외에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입을 수 있는 모든 옷을 다 입고 춥지 않도록 해서 한 시간 동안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넓은 잔디밭에서 철저한 거리를 띄워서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지금 경찰들이 의자로부터 수백 명이 교회 진을 치고 있는데요. 만에 하나 헌법에 보장된 또 교회에 들어가는 길목을 막는다면 명백하게 불법이지만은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유튜브로 내보낼 수 있도록 하고, 우리 성도들은 만에 하나 경찰들이 차백이라든지 인력으로 교회 진입을, 그 마당은 폐쇄도 되지 않았는데 그 넓은 잔디밭, 천평의 잔디밭에서 예배 드릴 건데 거기서 일이 온다면은 우리는 그 자리에서부터, 경찰이 막는 그 자리에서부터 거리 뛰기를 해서 거리에서 자기 자리에 앉아서 바로 예배를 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나라 정부가 방역을 지키면서 지나가는 길거리 사람보다도 더 거리를 띄워서 철저한 방역을 지킴에도 어떻게 우리를 하는가를 우리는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그것을 알릴 것입니다. 경찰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막으면은 절대로 손에 몸도 대서는 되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 할 필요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분입니다. 그들은 그냥 우리의 이웃이고 국민입니다. 우리 적도 아닙니다. 막으면은 그 자리에서 그리뛰기로 해서 주저앉아서 들어오는 모든 출구 거리마다 다 그 자리에 앉아서 그리뛰기를 해서 예배를 드리십시오. 철저한 필요가 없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열받아서 한마디라도 하고 싶은 사람은 아예 교회 근방에도 와서는 안 됩니다. 이런 일을 틈타서 사이비 종교인이나 정치단체들이 혹시만에 하나 끼어든다면 철저히 배격을 하고, 우리는 지금까지 어떤 정치적인 주장을 한 적도 없었고 오직 예배 회복을 위해서 힘쓰고 있는데 그런 곳에 누를 끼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이고, 만약에 기각을 당해서 무기한으로 폐쇄되어 있는 곳에서 무기한으로 간다면은 이 폐쇄가 풀릴 때까지 영하 십 도가 되고 이십 도가 되고 비가 오고 눈이 와도 우리는 주일날 이부 예배만은 반드시 지킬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나 혼자만 남는다 할지라도 교회가 폐쇄가 풀릴 때까지 우리는 예배 드리는 것을 고수할 것이고, 어떤 누가 우리를 앞길을 막아도, 어떤 정치단체가 막고 국가 공권력이 막아도 수천 년 내려왔던 신앙의 핵심 예배는 절대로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어제 저녁에도 우리 모든 장로들이 만나서 모여서 만장일치로 이것을 결의를 하고 실행을 할 것입니다. 구체적인 모든 행동 요령들은 교구장을 통해서 구역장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될 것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말씀을 존중하고 어떤 환경에서도 경찰들이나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은 일체 금하고 말 한마디에 섞을 필요 없이 막으면 막는 자리에 앉아서 그리뛰기를 해서 그 자리에서 유튜브를 보면서 예배 드릴 겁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 어려운 때를 맞이했지만은 이 어려움은 우리 인생의 가장 영광스러운 때가 될 것이고, 이 날이 지나고 나면은 이 날이 있음으로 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 자세를 굳건히 해서 어려움을 잘 이겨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한국에 있는 교회들이 예배의 자유, 종교의 자유, 이런 것들을 누릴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